미대 입시 명품 브랜드 구리 창조의 아침 미술학원.
이천이십육 년도 미대 입시도 어, 작년도에 입학 전형을 대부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조금 크게 변동사항이 생긴 학교들이 있는데, 어, 먼저 어, 서울 상위권 미대가 유명한 어떤 미대 메이저 학교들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홍대, 국민대, 이화여대에서 좀 크게 바뀐 내용들이 있는데요. 자, 먼저 국민대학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국민대학교는 수시에서 조형특기자 선발 인원이 두 명 증가했습니다. 어, 근데 어, 조형특기자 전형에 지원할 수 있는 학생들이 그리 많지는 않기 때문에 어, 되게 중요한 내용이라고 다뤄지진 않고요. 대신에 더 중요한 건 정시 지원. 어, 정시 지원에서 일 단계에서 학생부 반영이 폐지됩니다. 어, 작년까지만 해도 어, 수능 성적이랑 실기고사와 함께 어, 학생부 성적이 정시지원 일 단계에서 반영이 되곤 했는데 요게 이제 사라진 겁니다. 어, 그리고 조금 또 크게 바뀐 내용이 어, 공업디자인학과 그리고 공간디자인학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괄합산 전형으로 어, 모집 인원을 선발합니다. 그래서 실기고사 사십 퍼센트, 수능 육십 퍼센트 반영해서 총 합계 백 퍼센트로 모집 인원을 전체 선발하고요. 그리, 그렇기 때문에, 어, 면접이 이제 두 학과는 없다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학과, 시각 디자인학과부터 에이아이 디자인학과까지는 단계별 전형으로 학생들 선발하고요. 일 단계에서 오백 퍼센트, 그러니까 오 배수의 인원을 선발합니다. 일 단계는 실기가 사십 퍼센트, 수능이 육십 퍼센트 반영이 됩니다. 자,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성적이 팔십 퍼센트 반영되고요. 면접고사 그대로 있습니다. 면접고사 이십 퍼센트 반영해서 어, 최종 인원을 선발하게 됩니다. 자, 이화여자대학교 변동사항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화여자대학교는 실기 실적, 예체능 실기 전형이 신설되었습니다. 어, 좀 말이 어렵다고 생각이 될 수 있어서 좀 그래프를 보면서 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있는 전형이에요. 수능 위주 예체능 실기 전형. 조형예술대학교 전체에서 이 전형으로 선발하고요. 일 단계에서 사 배수, 수능이 백 퍼센트로 반영되고, 어, 일 단계에서 사 배수 인원을 선발한 다음에 이 단계에서 최종 선발, 실기가 사십 퍼센트, 수능이 육십 퍼센트 반영됩니다. 자, 새로 생긴 전형 보겠습니다. 새로 생긴 전형은 디자인 학부만 선발하고요. 일 단계 수능 백 퍼센트, 팔 배수 선발합니다. 그리고 이 단계에서 최종 선발하는데 실기가 육십 퍼센트로 더 많고 수능이 사십 퍼센트로 조금 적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요약하자면 이화여대 실기 실적 예체능 실기 전형은 디자인학과만 선발하고요. 그리고 일 단계에서 사 배수가 아니라 팔 배수 더 많은 인원 선발하고 이 단계에서 수능이 사십, 실기가 육십으로 실기 반영이 조금 더 높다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복잡한 이름에 비해서 성적이 더 많이 반영되느냐, 실기가 더 많이 반영되느냐, 요 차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어, 쉬울 것 같습니다. 홍익대학교 변동사항 좀 보겠습니다. 홍익대학교는 어, 미술활동 보고서를 보는 학교죠. 어, 미술활동 보고서 교과활동 작성 방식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원래 어, 과목 구분을 중심으로 교과활동을 작성했었는데 이제 다섯 가지 활동 유형을 중심으로 작성을 하게 됩니다. 드로잉, 조형, 매체 활용, 감상, 진로, 이렇게 다섯 가지 활동입니다. 학기당 다섯 가지 유형을 중심으로 복수의 활동 기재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 내용은 이천이십육 학년도 미술활동 보고서 작성 방법, 아마도, 어, 홍대 입학처의 홈페이지에 한 유월, 팔월쯤 공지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어, 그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고, 어, 작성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은 서울 상위권 대학교, 성균관대학교, 그리고 숙명여자대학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균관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어, 기존에 시각디자인학과 열아홉 명, 서피스 디자인학과 열아홉 명 이렇게 학과를 나눠서 선발했던 것에서 올해부터는 디자인학과로 통합해서 선발한다고 합니다. 총 서른여덟 명 뽑고요. 분리돼서 선발하던 것을 합쳐서 통합해서 선발하기 때문에, 어, 경쟁률하고 이제, 어, 학생들 성적대가 조금 변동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숙명여자대학교 보겠습니다. 숙명여자대학교는 수능 반영 방식이 조금 변동되었는데요. 어, 국어 사십, 영어 삼십, 그리고 탐구 과목 삼십, 요 비율은 똑같은데 탐구 과목에서 사탐, 과탐 상관없이 한 과목만 반영되는 걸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어, 이게 뭐 큰 변화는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어떤 식의 변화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국어, 영어, 탐구, 탐구 요 네 개 과목을, 어, 삼삼삼삼 받은 친구랑 국어, 영어, 탐구, 탐구 삼삼삼, 뭐 육 이렇게 받아도 숙명여대를 기준으로는 동일한 점수가 반영된다, 비슷한 점수가 반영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만약에 내가 공부해야 될 게 너무 많다, 혹은 좀 전략적으로 선택해서 고득점을 좀 받아야 되겠다라는 학생들이, 어, 숙명여자대학교를 중심으로 탐구 한 과목만 좀 열심히 파서, 어, 그렇게 준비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미대 입시 명품 브랜드 구리 창조의 아침 미술학원.